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5년 7월 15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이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평안한 밤을 보내게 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친히 깨워주셔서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새 힘을 베푸시고 화요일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주님께서 주시는 영의 양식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지혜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오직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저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하늘의 지혜로 승리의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21장 18절부터 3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역대상 21장 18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갓이 여호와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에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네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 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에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그것이죠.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내용은, 자, 우리가 죄를 범할 때 우리가 범한 죄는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시지만, 반드시 징계하시지만 죄를 범한 우리는 우리를 심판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죄는 하나님이 미워하시지만 우리는 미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바로 공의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만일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만 한다면 여러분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이 완전 엉망이 되어버릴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죄성이 있지 않습니까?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 죄성이 언젠가는 드러나게 됩니다. 죄성이 드러나서 다른 사람이나 공동체를 이제 해를 가하게 되는데, 자, 그런데 책임을 물을 사람이 없다면 세상이 완전히 엉망진창 되어버릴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의미가 뭐냐? 물론 1차적인 의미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벌하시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2차적인 의미가 뭐냐? 우리가 실수로 죄를 범한 이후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회개의 자리로 이끄신다는 겁니다. 회개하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처럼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징계를 거두시는 분이다. 이게 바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인구조사를 한 것 때문에 나라에 엄청난 재앙이 임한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극한 전염병 때문에 7만 명이나 지금 현재 죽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 한 사람이 교만함 때문에 이런 엄청난 재앙을 내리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왜 이렇게 엄청난 재앙을 한 사람이 교만함 때문에 내리시는가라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그 당시에 한 나라의 대표격인 사람이었잖아요. 왕이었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교만한 죄를 지은 것을 하나님은 한 사람의 죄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국가적인 그런 죄로 여기신 겁니다. 자, 그래서 전 국가적인 재앙을 하나님이 내리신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전 국가적인 재앙을 내리긴 하셨지만 모든 백성을 다 죽이지는 않으셨습니다. 전염병으로 7만 명이 죽는 선에서 하나님이 잠시 멈춰주십니다. 징계를 멈추신 장소가 어디라고요? 15절 하반절에 보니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다윗이 입으로 자신이 잘못을 시인하고 입술로 회개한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멈추셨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 다윗이 회개했는가 이것을 보시려고 재앙을 잠시 멈춰주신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백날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고백했다고 해서 그것이 진정한 회개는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잠시 멈춰주신 거죠. 이 재앙을. 자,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잘못을 깨달았고 그리고 잘못된 삶을 고치겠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결단했다면, 여러분 그것까지가 회개가 아니라 결단했다면 결단한 것을 행하는 것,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는 것, 이것까지가 회개다라는 것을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재앙을 잠시 멈춰주시면서 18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갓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라고 할 때 이 제사는 어떤 제사를 말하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번제와 화목제입니다. 여러분, 이 번제와 화목제는 어떤 제사냐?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와 화목제였거든요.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보고 회개한 것으로 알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즉시 순종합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대가를 지불하고 삽니다. 이 오르난의 가정의 사람들은 왕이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얼마나 황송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그냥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죠. 이 다윗이 대가를 충분히 지불하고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삽니다. 그리고 16절에 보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그 제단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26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응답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응답하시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7절 말씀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징계가 완전히 멈춰지게 되었다. 천사가 칼을 빼들고 있을 때 그때는요 잠깐만 멈춘 것 뿐이었거든요. 징계가 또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칼집에 칼을 꽂았으니까 이제 징계 더 이상 내리지 않는 것이죠. 완전히 용서를 받은 것이죠.
여러분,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심판을 은혜로 바꾼 대표적인 장소였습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왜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삭이 태어나기 이전까지만 해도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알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키우겠습니다 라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들이 점점 자라는 거 보면서 너무나 이쁩니다. 그래서 조금은 아주 약간이라도 이 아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구나, 나의 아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아들이 하나님의 소유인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자라야 되는데 자기 아들로 생각하고 있던 것이 조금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회개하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 아들을 나에게 바치라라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이 즉시 순종합니다. 순종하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그리고 모리아산 꼭대기에서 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칼을 높이 들었을 때, 이삭을 묶고 칼을 높이 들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이제 알겠다. 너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너의 마음을 이제 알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뭘 준비하십니까? 숫양을 대신 준비해 주시죠. 번제를 드린 양을 준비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곳을 여호와 이레라고 했다라는 성경 말씀이 나오죠. 창세기에 보면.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했다고 할 때 하나님은 그 회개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회개인지를 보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말로 회개했다면 회개했다는 것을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행동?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멀리했던 것을 이제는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고 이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음을 보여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신령과 진정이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앞으로는 주님의 인도하신 대로만 살겠습니다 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 천사가 뺐던 칼을 칼집에 꽂아 넣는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회개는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죄로 인한 징계를 하나님께 직접 받고자 할 정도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로는 자신으로 말미암아 벌어진 재앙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지 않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지 않고 자신이 직접 감당하겠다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진정한 회개는 또 뭐가 포함되어야 됩니까? 당연히 대가 지불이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냥 공짜로 얻을 수도 있었죠. 이 오르난의 가족이 그냥 드리려고 하니까 그냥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죠. 대가를 지불하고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사서 거기서 번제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대가 지불이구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어떤 것이 진정성 있는 예배라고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우리가 볼 때는 이 정도 예배를 드렸으면 정말 진실된 예배를 드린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십니까? 얼마나 대가 지불이 있었는가? 우리가 정말 피곤을 무릅쓰고 여기 나왔다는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시간에 대한 대가 지불, 물질에 대한 대가 지불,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이 예배를 주님이 진정성 있는 예배로 받으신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죄로 말미암은 어떤 징계도 이제는 완전히 멈춰주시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우선해야 되는 것이 무엇임을 알게 됩니까? 입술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 무릎으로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히 여길 만큼 대가지불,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면서 하나님께 진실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회개인데 이 회개를 날마다 해야 돼요. 왜? 우리 심령 가운데 아직도 죄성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이 드러날 때마다 그것을 우리가 주님의 보혈로 씻어야 되니까, 그래야 우리 주님과 온전히 연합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래야 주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우리가 덧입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자, 무엇보다도 날마다 주 앞에 나가서 입술로 회개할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진실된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온전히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님께서 새롭게 부어주시는 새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앞에서 입술로만 회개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주님 보시기에 흡족히 여길 만한 충분한 대가 지불을 하면서 진실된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새로운 하늘의 능력과 새로운 하늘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모든 구역 식구들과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 청년부 수련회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날씨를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은혜 충만한 시간 되도록 또한 안전을 위해서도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또한 교회 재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함께 가는 교회 앞날을 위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놓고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